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호주 애기동백이 피었습니다. 호주 애기동백이라고도 하고 엘레나 동백이라고도 부르지요. 꽃은요 극소륜이에요. 아주 작은 꽃입니다. 예, 지금 너무 작아서 초점이 잘 안 잡혀요. 그리고요 동백 잎도, 나무 잎도 굉장히 작아요. 그래서 그 동백을 키우는 분들한테는 그렇게 많이 알려지지 않은 그 꽃이고요. 그런데 이렇게 작은 꽃인데도요, 이렇게 한 송이가 피어가지고 너무 청초하게, 청초하다는 말이 딱 맞는 것 같아요. 이렇게 청초하게, 예, 피어 있습니다. 예, 한 송이가 딱 폈어요. 지금 이렇게 원래 이 호주 애기동백은 수양버들처럼 축축 늘어지게 키우고 가지마다 꽃송이를 많이 달아서 매화꽃처럼 이렇게 피우는데요. 예, 저는 이제 작은 나무가 이렇게 작아요. 그래도 뭐 한 40cm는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렇게 작은 나무를 얻어와 가지고, 예, 꽃송이가, 꽃몽우리가, 예, 이렇게 작아요. 그리고 근데 이제 굉장히 많이 달리는, 꽃몽우리가 많이 달리는, 예, 그런 성향의 나무인데요. 이거는 이제 삽목해서 키운 거를 이렇게 분양받아 오다 보니까 그 꽃이 이렇게 많이는 맺지 않았어요. 한 10송이, 예, 이 정도 요렇게 이렇게 꽃이 필 때가 되면 저렇게 동그랗게 끝이 완전히 진분홍색이 되면서, 예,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작은 꽃송이들이 이렇게 맺혀 있어요. 저 끝에 빨갛게 보이시죠? 예, 그리고 여기 지금 한 송이가 이렇게 아주 가닐가닐하게 <laughs> 피었습니다. 근데요, 예, 아우, 뭐 이것도 그 얼마나 기다리던 꽃이라서요. 한 송이 핀 것도 너무 반갑네요. 이게 지금 올해 너무 꽃송이들이 작고 이래서 꽃을 피워주려나 하고, 예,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예, 그래도 꽃은 굉장히 예쁘네요. 작지만 이게 아주 극소륜인 것 같아요. 소륜도 아니고 극소륜이에요. 근데 예, 이렇게 예쁜 꽃을 피워주고 있답니다. 예, 그리고 그 옆에 있는 동백나무 잎하고 이렇게 비교를 해보시면, 예, 꽃잎, 나무 잎도 이렇게 작아요. 근데 이거는 나뭇잎이 이렇게 그 자줏빛이 나네요. 예, 이렇게 자줏빛이 나고, 예, 전체적으로 붉은 빛이 도는, 예, 그러한 호주 애기동백입니다.
근데 꽃이 작지만 너무 예쁘네요. 예, 내년에는 이게 이제 조금 가지도 더 많이 받고 외목대로 이렇게 토피어리 같은 형식으로, 이거는 이렇게 수양버들처럼 늘어지게 키우든지 아니면 토피어리 같은 형식으로 외목대로 쭉 올라와서 예, 키워야 될 것 같은데요. 내년에는 꽃송이를 좀 더 많이 받아서 매화처럼 피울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꽃이 이렇게 작은 꽃이 한 송이 피었는데 너무 예뻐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하루 종일 이 앞에서 서성서성 왔다 갔다 하고 있답니다. <laughs> 그리고요, 요거는 루첸시스 동백입니다. 예, 요것도 그 호주 애기 동백처럼 이렇게 작은 잎이, 동백 잎이, 나무 잎이 작아요. 이렇게 작은데 호주 애기 동백은 잎이 이렇게 자주색인데요. 요거는 잎이 자주색이 아니고 초록색이에요. 같은 그 애기 동백류로서 호주 애기 동백은 잎이 이렇게 자주색인 반면에 루첸시스는 이렇게 잎이 초록색입니다. 그리고 꽃도 요것도 지금 이렇게 세 송이가 맺었는데요. 이거는 이 꽃이 이렇게 피어나오는 모습이 이렇게 하얘요. 예, 근데 호주 애기 동백은 몽우리가 피려고 할 때 이렇게 새빨갛죠. 예, 요거는 호주 애기 동백, 요거는 루첸시스. 근데 이제 호주 애기 동백은 향기가 없고 요 루첸시스는 향기가 굉장히 좋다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향기가 좀 이렇게 강하게 나는, 진하게 나는, 예, 그런 향기가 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는 지금 키가 한 40cm 정도 되는 호주 엘레나 동백, 요것도 한 35cm 정도 되는 루첸시스 동백인데요. 요것도 이제 이 루첸시스 동백은 시중에 이렇게 잘 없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아요. 근데 이제 이렇게 극소륜의 동백들도 이렇게 꽃이 피고 나면 굉장히 예쁘고, 요거 이제 아직 조금 덜 피었어요. 이제 하루 정도 있으면 활짝 필 것 같은데요. 요 두 꽃이 이렇게, 예, 차이가 나는 것이 그것도 참 재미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매장 시중에서 많이 유통되고, 그리고 많은 분들이 키우시는 동백도 좋고 좋은데, 이렇게 지금 시중에 별로 없어서 잊혀져 가고 있는 동백을 키우는 것도 굉장히 의미 있고 또 재미있는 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건 아주 꽃잎도 작고 작은 애기 동백이고, 그리고 꽃도 극소륜이지만, 예, 굉장히 꽃이 작은 거에 비해서도 굉장히 예쁘고 꽃이 피었을 때의 그 감동도 다른 동백에 못지 않습니다. 예. 그리고 요거는 하얀 루첸시스 동백. 요거는 꽃몽오리가 이렇게 빨갛지만 꽃이 피었을 때는 이렇게 분홍색으로 우리한테 그 기쁨을 주는, 요거는 호주 애기 동백입니다. 예, 이틀 뒤에요. 루첸시스 동백이 더 피었습니다. 예, 두 송이가 활짝 피었는데요. 너무 예쁘네요. 하얗고 그 안에서 굉장히 작은 극소준이지만 그 안에서 작은 노란 꽃술들이 이렇게 내비치고 있으면서 향기가 또 정말 너무 좋아요. 은은한 장미향이 나는데요. 이 작은 체구, 꽃이 작고 나무도 작고 잎도 작았다라는 거를 완전히 잊어버리게 할 만큼 은은한 장미향이 우리한테 이렇게 훅 하고 다가옵니다. 꽤 멀리 있어도 그 향이 느껴지네요. 연두색 작은 잎 사이에 하얀 꽃과 그리고 꽤 멀리 떨어져 있어도 느껴지는 그 향기가 우리가 잘 많이 알려지지 않은 잊혀져가는 루첸시스 동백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끔 하는 것 같아요. 예, 이 루첸시스 동백은 조금 이렇게 많이 배양이 돼서 좀 보급이 됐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잊혀져가는 것이 많이 아쉽기도 하고요. 연두색 작은 잎 속에 하얀 꽃이 피어나고 그리고 향기가 아주 좋은 그러한 루첸시스 동백이 상상이 되시나요? 직접 전해드리지 못했고 이렇게 영상으로만 전해드리는 것이 굉장히 아쉽습니다. 그리고 자주빛 작은 잎 속에 분홍색 꽃을 피워주는 호주 엘레나 동백, 이 두 작은 애기 동백들이 여러분에게 마음으로 전해지기를 <laughs> 예, 바라면서 오늘은 루첸시스 동백과 호주 엘레나 동백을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